학우님 안녕하세요. 이정민 교수입니다. 오늘은 지난 설문조사에 대한 결과 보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조사 기간은 27일에서 29일 3일간이었고요. 조사 대상은 이정민과 그의 학우들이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미지는요, 카타르 월드컵 16강을 기원한다는 의미에서 축구화와 축구를 한 삽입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커리큘럼 만족도 조사에서는 본 설문은 진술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향후 개선하기 위하고 무기명으로 실시하고 진행 결과는 강의 내용 일환으로 사용할 것이며 특히 건의사항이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썼고요. 그 다음에 기아의 성별은 어쩌고저쩌고, 기아 연령대, 그 다음에 강의 내용 어쩌는가, 그 다음에 이렇게 강의 도움이 되었나 안 되었나, 전반적으로 만족하셨나요? 그리고 강사에 대한 내용, 강사에 대한 만족도, 강사에 대한 만족도를 좀 추진해 봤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 마지막으로 돼서 홍보 및 참여 혹시 뭐 이렇게 쭉 나갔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이 총 우리가 몇 명이 응답했냐면 51명이 응답했어요. 감사합니다. 이 쉬운 일이 아닌데 하여튼 바쁘신 또 응해주셔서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것을 구글의 AI가 어떻게 응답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총 51명이 참여하셨고요. 아, 진짜 참말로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구체적 연령대를 보면은 연령대에서는 여성분이 20명, 40.8% 나왔고요. 남성이 59%, 29명 이렇게 됐고, 연령대는 가장 48% 가장 많은 데가 어떠냐면 40, 50대가 가장 많았네요. 그 다음에 26%는 몇 였냐면 60대 이상, 그 다음에 14%는 30, 40대, 그 다음에 20, 30대도 있었네요. 어휴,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히 <laughs> 정말 고맙습니다. 어쨌든 이 결과 내용을 봤을 때 제 강의는 40대, 50대에서 주류를 이루고 있다. 그렇게 판단을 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강의 만족도는 어느 정도였는가? 그러면 31%는 아주 매우 만족했고, 그 다음에 점점 내려가면서 만족했다, 보통이다. 그럼 매우 불만족인 사람이 한 두 사람 나왔네요. 예, 좋은, 예, 참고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무에 도움이 되었나요? 이거에 대해서 30%가 실무에 도움이 됐다고, 아니, 60%가 도움이 됐다고 하고요. 10%는 보통 그저 그렇다. 그 다음에 33%는 뭐 6% 그저 그렇다. 그 다음에 불만이다. 매우 불만이다. 평균적으로 이렇게 예, 평균적으로 딱 분류해 봤을 때 이쪽으로는 부정적인 면으로 보고 이쪽으로는 뭐 긍정적으로 봤을 때 대체적으로 강의가 괜찮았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의에 대해 전반적 만족 어쨌느냐, 같은 내용이죠. 이렇게 가지고 부정은 한 4% 정도 되네요. 4% 정도 되고, 아니, 한 8% 정도. 그러면 인원수로는 한 4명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내용, 건의할 내용을 적어 주십시오 했거든요. 그래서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 참 재밌는 일이 글이 많이 있더라고요. 재밌고 즐거웠습니다. 뭐 장경도 목사님 해주세요. 교수님 우리 학교에 꼭 계셔야 할 분이세요. 저희 학우들의 격려와 실질적인 이끌어 내게 앞날의 희망과 꿈을 심게 해주신 했다. 참고로 저희의 이메일의 닉네임이 저는 희망의 발걸음입니다. 걸음걸음마다 희망을 심자 해서 이렇게 그 이메일에 닉네임 했거든요. 근데 우리 학우님께서 이 글을 써주셔서 참 많은 감동 받았습니다. 그리고 요즘도 이런 스승이 계시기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아유, 부담스럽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꼭 계셔야 될 국민이십니다. 아이고야, 너무 건강을 잘 챙겨서 오랫동안 잘 살아주십시오. 교수님, 우리나라를 위해 꼭 필요하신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학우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글을 잠깐 훑어봤는데요. 이것을 어떤 순식간에 일필휘지로 썼던 것 같아요. 척척척 어떤 감정에 막 감정과 그 감정을 표현하는데 일필휘지로 후다닥 쓰지 않았나 그런 판단이 됩니다. 목소리만으로 강의가 전달력이나 흥미 관심도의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얼굴을 비치고 강의하시면 조회수가 늘어날 테고 조회수가 훨씬 더 이끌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제가 이거 충분히 감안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제 얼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예요. 뭐 피드백 바로 주시고 너무 좋습니다. 강의가 만족스러워 건의할 내용이 없습니다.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상세한 문서 작성에 대한 강의도 좋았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강의를 기다리겠습니다. 일반적인 내용이라 좀 더 고급스러운 기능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 이 부분은 조금 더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본 콘텐츠는 고급 기능보다도 우리 일상에서 가장 필요했던 부분을 잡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참고를 할게요. 나중에. 몰랐던 부분이 많아서 실무에 많이 도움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라는 분야의 실습기관을 찾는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네, 이건, 네, 알겠습니다. 초보라 강의가 너무 어렵습니다. 발음이 더 정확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소리에 힘이 없는 느낌. 아, 그래요? 제가 힘이 없구나. 좀 말 조심하라는 것 같아요. 그 발음이 좀 정확했습니다. 이건 제가 발음 교정하고 있습니다. 강사에 대한 만족도를 실시해 봤는데요. 32명, 64% 매우 좋다고 했고, 9%, 아니 18%, 9명 좋다. 여기도 긍정적인 것은 좀 많은 편이고, 부정적인 것은 한 8% 정도 된 것 같으네요. 네, 이것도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좋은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강의 내용 전달량 어땠나 물어보니까 역시 여기서는 부정적인 것이 한 8% 정도, 여기하고도 같네요. 네, 8% 정도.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어찌 됐나 물어보니까 여기도 똑같이 8% 되고, 뭐 긍정적인 것이 긍정적인 것이 훨씬 많다. 그리고 이 강의에 대해 앞으로 엑셀이나 동영상 강의에 참여하실 의향 있냐 물어보니까 한 58%는 58%하고 68%, 뭐 그 다음에 하여튼 긍정적인 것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것이 8%. 그래서 저도 이 통계를 보고 앞으로 더 엑셀 동영상 강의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판단이 들었습니다. 본 강의를 지인들에게 홍보하시겠습니까? 네, 홍보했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향후 복지 관련 전문적인 강의에 참여하겠습니까? 그랬더만은 여기서는 한 3% 정도는 부정적인 의견이 나왔고요. 나머지는 긍정적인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또 앞으로는 금년 말까지는 엑셀과 동영상 강의하고 내년부터는 사회복지 전문 관련된 전문적인 강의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왜냐하면 사회복지 강의하기 이전에 먼저 엑셀이나 한글, 동영상을 기본을 깔아놔야 돼요. 그래야 강의가 쉽고 앞으로 거기서 치우치지 않고 여러 가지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문서 작업하고 엑셀하고 동영상을 기초 작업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사회복지의 진짜 8대 진짜 법제론부터 시작해서 지역사회 조직, 인행사, 뭐 실천론, 뭐 전문적으로 한번 강의를 해볼 작정입니다. 하여튼 여러 설문에 참여해서 정말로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스프레드 시트라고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타임스탬프라는 것은 뭐냐면 이날 그 설문지 썼던 시간이거든요. 그 기아의 성별은 기아 연령대, 난이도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강의 내용에 건의해 주십시오 이렇게 썼거든요. 이것을 이렇게 됐거든요. 이것을 이제 제가 이것을 제가 파일로 저장해 가지고 여러분 개개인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번에는 이 시간에는 만족도 조사에 대한 결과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